예, 27번입니다. 27번에 불편해서 많이 붓고 불편해서 오셨고요. Furcation이 이렇게 bone loss가 있고 이 옆에는 비교적 양호하다 이러면 치근 파절이 매우 의심스럽죠. 파노라마에서도 파절의 느낌이 매우 강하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발치 후에 어떻게 할 거냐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. Thickness 3mm에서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 palatal root에서 한 3mm, 3, 4mm 정도 drilling을 하면 이거는 그렇게 drilling이 어려운 건 아니죠. 발치를 한 후에 drilling을 해도 될 것 같죠. Thickness를 1mm로 봤을 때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palatal root에 거의 그대로 맞추는 뭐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물론 mesial 쪽으로 palatal root에 fixture를 넣었을 때 mesial 쪽으로 bone loss가 있긴 하지만 이거는 다시 찰 것 같죠. 왜냐하면 파절치아라는 원인이 제거되면 bone loss는 host factor가 특별한 상황, 특별한 게 없으면 bone loss는 해결이 되죠. 그래서 이건 수술 직후고요. CT입니다. 이거는 시간만 지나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수술 전과 수술 후입니다. 수술을 하고 나서 수술 직후의 상황을 이렇게 파노라마 뭐 전후, PA, 그다음 CT 전후 뭐 이렇게 한 장으로 정리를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죠. 그 다음에 이제 periapical을 주기적으로 찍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찍고 또 뭐 한 달 정도 지나서 또 찍고, 예, 또 한 달 지나서 뭐 또 찍고, 한 달이나 뭐 6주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치유 양상을 보이는 걸 확인을 해야죠. 이게 치유 양상이 확인이 안 되면 그 픽스처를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이 정도면은 그 계속 치유가 된다고 판단이 돼서 이제 몇 달 지나서 엑스레이를 찍어 봤는데 좀 약간 조금 화질이 XCP 같은 걸로 찍지 않은 느낌이 들죠. 그래서 CT 상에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 bone fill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second 수술 직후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상태가 이렇고요. 뼈가 잘 차서 이런 상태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수술 전이고요. 이게 수술 후입니다. 수술 후 몇 달이 지나서죠. 그래서 bone loss가 이렇게 있던 게 어느 정도는 차올랐죠. 물론 나중에 이제 <clears throat> 교합력을 가해서 좀 bone remodeling이 확실히 되는 거를 뭐 한 반년이나 1년 후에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. <clears throat> 동영상을 좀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을 좀 보겠습니다. Disto buccal 쪽으로 이제 fistula도 있고요. Sinus tract도 있고 probing으로 확인을 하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probing도 probing이지만 attachment loss는 mobility를 봐야죠. Mobility가 엑스레이와 mobility가 그리 어울리지 않는다 이러면은 이제 아, 파절이구나 이렇게 감을 좀 잡아야죠. 그래서 probing만으로는 좀 놓치는 게 꽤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거죠. Disto buccal root가 파절된 것 같죠? Disto buccal root를 발치를 마저 해줘야죠. <clears throat> 발치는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. 좀 지루하니까 2배속으로 보겠습니다. Curette도 뭐 하는 만큼 해주는 거죠. Curette, 저는 <clears throat> curette, 완벽한 curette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하는 만큼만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curette을 좀 해주고 Curette를 하면서 이 발치와라는 입체를 좀 파악해야죠. 어디가 어딘지를 알아야 어디를 drilling을 할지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잖아요. 이런 경우는 palatal root가 있던 그 공간을 그대로 쓰려고 하기 때문에 palatal root를 확인해 주는 게 중요하죠. 자, 여기가 palatal root 느낌이죠. 그래서 이럴 때는 뭐 천천히 drilling을 좀 천천히 해서 <clears throat> 입구를 좀 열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Cass drill처럼 상악동을 여는 드릴로 그 입구를 한 뭐 2, 3mm 정도 들어가고, 그리고 palatal root 쪽으로 palatal apex에서 2, 3mm 정도 더 들어가고, Cass drill을 들어가면 그 다음에는 이제 cortical drill은 별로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수술이 상악동 거상과 함께 수술이 거의 끝났죠. Cover screw를 잠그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덮어줄 필요가 있죠. 그래서 palatal 쪽에 치은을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여서 palatal 쪽에 치은을 약간 옮겨서 buccal 쪽으로 해주면 되겠죠. 네, 이거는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술식은 아니기 때문에 뭐 무슨 connective tissue graft 뭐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. 그냥 옆에 치은을 조금 이동해주는 뭐 이런 정도죠. 그리고 이렇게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bleeding이 더 되기 때문에 좀 유리한 면이 있죠. 우리가 원하는 건 궁극적으로는 blood clot의 유지잖아요. Blood clot이 구강 내에서 blood clot이 충분히 유지가 되면 그쪽의 치유를 걱정하는 일은 뭐 별로 없으니까.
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단순한 연조직 처치인데 좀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한 일주일 정도 후의 상태고 몇 주 정도 더 기다려서의 상태고 이제 뭐 이 정도면 별 문제 없죠. 그래서 몇 달 후에 second 수술을 하죠. Second 수술을 하면서 어디더라 이러면서 조금 이렇게 뭐 CT를 찍어 볼 수도 있고요. 저 치은은 일단 보관을 합니다. 혹시 뭐 second 수술을 들어갔는데 다시 <laughs> 덮어야 되는 경우가 뭐 많지는 않겠지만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일단 보관을 하고요. Cover screw 위에서 이제 high speed bur가 춤을 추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주면 cover screw의 hex 바깥쪽을 8번 round bur가 이렇게 삥삥삥삥 돌면 이 정도면 cover screw 내에서 bur의 접촉이 국한되죠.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이제 second 수술까지 들어갔습니다.